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지사랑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해줄 아주 핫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2차 소비쿠폰. 그런데 말입니다. 이 쿠폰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이 쿠폰을 누가 받을 수 있고 누가 받지 못하는지 그 기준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지급 대상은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국민의 하위 90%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상위 10%는 아쉽지만 이번 2차 소비쿠폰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죠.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유유. 두 번째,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 대한 특례입니다. 2021년 상생 국민지원금 기억하시죠? 그때 1인 가구는 건강보험료가 17만원 이하면 받을 수 있었고 맞벌이 가구는 홑벌이보다 유리하게 기준을 적용했었죠. 이번에도 이런 특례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 1인 가구, 맞벌이 가구 여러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고액 자산가 제외 기준입니다. 직장가입자는 소득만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지만 지역가입자는 소득에 재산까지 합산해서 보험료를 내잖아요. 그래서 형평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21년에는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9억 원 초과하거나 금융소득 2천만 원 초과하면 제외됐었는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기준이 적용될지 주목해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보험료 기준 시점. 예전에는 딱 한 달치 보험료만 보고 판단해서 일용직이나 기간제 근로자분들이 억울하게 제외되는 경우가 있었대요. 이번에는 이런 왜곡을 막기 위해 기준 시점을 다양하게 하거나 보완책을 마련할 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일정을 알아볼까요? 정부는 8월 18일부터 보건복지부, 건강보험공단과 함께 세부 기준을 논의하고 9월 10일쯤 최종 기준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9월 22일부터는 드디어 쿠폰 지급이 시작된다고 하니 우리 모두 기대해 보자고요. 오늘 정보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토지사랑TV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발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토지사랑이었습니다.